안녕하십니까. 어, 천백칠십구 회차 어, 고정한수를 찾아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보험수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회 때부터 보시면 어, 삼 번, 사 번이 나오고요. 일구이구 자리에 삼 번, 사 번이 나오고 어, 십구 자리에 삼 번이 한 칸 건너서 이렇게 나온 어, 흐름들입니다. 어, 일 회, 일 회 때부터 제가 다 찾아봤는데요. 총 네 번에 걸쳐서 이렇게 나와주는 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사 번 위에 어, 보시면 육 번이라는 번호가 있는데요. 어, 이 육 번이 다음 다음 회차에 육 번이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삼 번과 삼 번 사이에 있는 이 육 번이 이십 번대 육 번으로 다음 다음 회차에 나와 주었습니다. 어, 여기서도 보시면 사 번 위에 구 번입니다. 이 구 번이 다음 다음 회차에 구 번이 나와주고요. 삼 번 어, 사이에 있는 이 칠 번이 이십 번대 또 칠 번으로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여기서도 보시면 사 번 위에 어, 이십일 번이 다음 다음 회차에 이십일 번이 나와주고요. 어, 삼 번 사이에 있는 십일 번이 이십 번대 이십일 번으로 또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이번 회차에는 사 번 위에 십일 번입니다. 이, 이 십일 번이 다음 다음 회차인 이번 회차에 십일 번이 나와주고요. 삼 번 사이에 있는 칠 번이 어, 이십 번대 칠 번으로 나와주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왜 보험수로 제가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요. 지난 회차 천백칠십팔 회 때 보시면 십일 번과 이십칠 번이 나와 주었습니다. 어, 제가 천백칠십칠 회 때 이 패턴을 찾고 어, 천, 어, 천백칠십구 회 때 말씀을 드려야 되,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또 미리 나와주는 바람에 많이 속상했는데요. 어, 또 혹시나 이 두 수는, 두 수가 다 나오지는 않겠지만 어, 한 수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싶어서 어, 이 보험, 어, 이 번호를 어, 보험수로, 어, 보험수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다음 패턴입니다. 어, 이 패턴은 제가 어, 지난 회차 때 멤버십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어, 그런 패턴인데요. 어, 천백칠십일 회 때 보시면 십일, 십이, 십칠, 어, 십 번대 번호 세 개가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삼 주 있다가 어, 십일, 십사, 십칠 또 십 번대 세 개, 그리고 또 삼 주 있다가 또 십오, 십육, 십구 번이 또 십 번대 번호가 나와 주었었는데요. 어, 그 위에 보시면 어, 십 번대 번호 하나가 있었죠. 그리고 또 여기도 십팔 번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십일 번이 십 번대 번호 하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십삼 번과 이 십 번대 세 개 번호를 더한 번호가 그 다음 회차에 나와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십삼 번과 십일 번을 더해 주시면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십팔 번과 십사 번을 더해 주시면, 어, 삼십이 번이 나와 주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번 회차 때, 어, 십일 번과 십육 번을 더한, 더한 이십칠 번이라는 번호가 이렇게 나와 주었었는데요. 어, 그 다음 흐름을 제가 찾아보았습니다. 어, 보시면 일구이구, 여기서 보시면 십구, 여기서 보시면 이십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 보시면 여기서도 이십구 번호를 더한 번호입니다. 일구이구 번호는 다 적용이 되었는데 삼십구 번호는 아직 적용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구 번호를 더한 번호를 보니까 십삼 번과 십칠 번을 더한 값 삼십 번이 그 다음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어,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십팔 번과 십칠 번을 더한 삼십구짜리, 어, 삼십오 번이죠. 삼십오 번이 또 다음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회차 때도 보시면 십일 번과 이번에 삼십구짜리는 십구 번입니다. 그래서 십일 번과 십구 번을 더한 또 삼십 번이 이번 회차에, 어, 다음 다음 회차인 이번 회차에 나와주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어, 공개 방송이나, 어, 멤버십 방송이나, 어, 번호들이 다 잘 나와 주어서, 어, 여러분들께, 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이번 주도 행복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